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 이 말씀은 믿음, 특히 한 이방 여인, 가나안 여인의 믿음에 대해서 또 예수님께서 큰 믿음이라고 칭찬하신 그 믿음에 대한 것이 바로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흉악하게 귀신 들린 가나안 여인의 딸을 고치신 사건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실 때에 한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이 동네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뛰어나와서 귀신 들린 자기의 딸을 고쳐달라고 간구를 하였습니다. 처음에 가나안 여인의 간구를 들은 예수님은 그 간구에 대해서 한 말씀도, 아무 말씀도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을 쫓아오면서 소리 지르며 간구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어쩌면 너무 쌀쌀하고 또 너무 냉정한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께 가까이 나와서 절하면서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이렇게 간청할 때 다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쭉 지내오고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주님께 기도하고 울부짖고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제목이 있는데 그것을 주님께서 이렇게 몇 번씩 몇 번씩 계속해서 거부하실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얘기를 들은 이 가나안 여인은 다시 이야기하기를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라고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예수님께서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가나안 여인의 이 대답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하시면서 여인의 믿음을 칭찬을 하시고 또한 딸은 그때로부터 나음을 얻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칭찬하신 그 가나안 여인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는 야, 이 믿음이 없는 사람아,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야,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런데 이 이방인인 가나안 여인에게는 오셔서 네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칭찬을 하셨습니다. 도대체 이 이방인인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 어떠하였길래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칭찬을 하셨을까? 도대체 그 여인의 믿음이 어떠하길래 주님의 칭찬을 받을 수가 있었을까? 저는 우리 교회 설립 59주년을 기뻐하면서 예배드리는, 또 이 주의 날을 맞아서 주의 전에 올라와서 주님께 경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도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그러한 믿음을 가진 우리 원주 중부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이 가나안 여인의 그 믿음을 세 가지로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가나안 여인은 분별력이 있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예수님께서 큰 믿음이라고 칭찬하신 것은 이 여인의 믿음이 분별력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분별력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분별력은 사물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분별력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분별력이라는 것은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능력이 바로 분별력인 것입니다. 이 가나안 여인은 바로 이렇게 무엇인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가나안 여인은 어떤 분별력을 가졌을까요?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가나안 여인은 자기 딸의 병이 마귀 때문에 온 것이라는 그러한 것을 알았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자기 딸의 그 병은 세상의 의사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치유할 수 있다는 그러한 깨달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그냥 다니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믿는 것이 아니라 분별력이 있는 믿음을 가져야지만 주님의 칭찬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이 누구시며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지, 그저 무조건적으로 교회 출석하고 믿는 것, 그런 믿음을 가지고는 큰 믿음이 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가나안 여인은 아마 자기 딸이 귀신이 들렸기 때문에 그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자기 동네에 능력이 있다는 의사들은 이리저리 다 찾아다녔을 것입니다. 그러나 허사였습니다. 이 여인이 분별력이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렇게 자기의 경험을 통하여서 이 여인이 깨달은 것은 일반 의사의 능력으로는 자기 딸의 그 병을 치료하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자기 자신의 자기 딸의 병은 귀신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기의 딸은 지금 마귀의 권세 아래서 고통받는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느낀 것이 귀신은 사람보다 강하다는 그러한 분별력, 그러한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딸의 그 병이 마귀에 의한 것임을 알고 이 여인은 그것을 예수님께로 가지고 나왔던 것입니다. 여기 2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가나안 여자 하나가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자기의 딸이 다른 병이 아니라 이 귀신에 들린 그런 병에 귀신에 걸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병의 원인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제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왜요? 예수님만이 자기의 딸의 병을 능히 치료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을 알았고 예수님 안에 자기 딸의 치료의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만이 자신의 딸을 고치실 수 있는 그러한 만유의 주 메시아이심을 알았던 것입니다. 여기 오늘 본문 15장 22절에 보면 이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을 부를 때 주여 이렇게 주라고 불렀습니다. 이 주라는 말은 단순히 선생님이라는 말 이상의 의미가 그 안에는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먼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다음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단순히 가르치는 그러한 말의 선생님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가나안 여인이 주여 할 때 이 주라는 말에는 예수님이 일찍부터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는가 하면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을 주라고 이렇게 부른 다음에 그 뒤에 말에 나와 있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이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이미 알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여인의 분별력 있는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원주 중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의 흐름도 잘 분별해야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원주 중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가나안 여인처럼 분별력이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이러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가나안 여인은 자비를 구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이 자비라는 것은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이 자비인 것입니다. 마치 은혜와 이런 면에서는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는 것이 은혜요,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자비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자비는 동정심과 같은 말인 것입니다.
이 여인은 어떤 면에서 자비를 구하였는가? 여기도 두 가지 면에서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 자비를 나타내는 그 믿음은 하나는 이 가나안 여인의 행동에서 볼 수가 있고, 다른 하나는 이 가나안 여인의 마음에서, 그의 심령에서 우리는 그 가나안 여인의 그 자비를 구하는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자비를 구하는 그런 믿음을 행동으로 나타냈는가? 23절 말씀에 보니까 가나안 여인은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외쳤다 이렇게 했습니다. 거리를 두고 따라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여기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서 그 마을로 오셨을 때에 그 앞으로 달려가지 않고 거리를 두고 뒤를 따라가면서 외쳤을까? 이 말은 어떤 면에서 보면 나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주님을 가까이조차 할 수 없는 무가치한 존재, 곧 종과 같은 존재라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감히 주님 앞에 나설 수가 없다 하는 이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행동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거리를 두고 따라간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이 주님께 가까이 왔을 때 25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여기서 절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절한다는 행동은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와서 절을 한다는 것은 오로지 주님의 자비하심만을 기다린다는 종의 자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하다고 느끼고 계십니까? 정말 우리 원주 중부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여인처럼 주님으로부터 큰 믿음의 사람이라고 칭찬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세 번째 보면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은 간절하고 끈질긴 믿음이었습니다. 간절하고 끈질긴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가나안 여인이 다가와서 몇 번이고 몇 번이고 간구할 때 그냥 그 말씀에 대답을 하지 않으셨어요. 대답을 하지 아니하신 정도가 아니라 나중에는 멸시하는 그런 말까지, 개라는 말로 비유하기까지 했어요.
또 나는 이스라엘 사람을 위해서 왔지 너희 이방을 위해서 오지 않았다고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계속해서 주님께 매어 달렸습니다. 이 여인은 그저 예수님께서 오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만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기가 사는 곳에서 나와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쪽으로 나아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여인이 소극적으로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주님께 나아갔기 때문에 이 여인의 기도가 응답되었는 줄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저 단순하게 우리가 주님의 은혜만을 기다리는 것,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어떨 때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적극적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 그러한 신앙이 바로 간절한 신앙이요, 그러한 신앙이 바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그러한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가나안 여인에게는 딸의 병을 자신의 병처럼 여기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간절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이 가나안 여인이 얼마나 간절하게 주님께 외쳐댔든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제 제자들도 그 여인을 위해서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주여, 23절에 보면 이 가나안 여인이 우리 뒤에서 계속 소리를 지르면서 따라오니 주여 그를 보내소서. 이건 여기서 그를 보내소서 하는 이 말은 그냥 쫓아보내소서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주님, 이렇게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으니 주님, 저 가나안 여인의 문제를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해결하셔서 보내주세요. 그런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간절한 기도를 할 때 그 제자들마저도 그 편을 들어서 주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간절한 기도에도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계속 부르짖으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주인의 상에서 그 <clears throat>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 마치 이 여인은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으려고 기다리는 개처럼 주님의 긍휼만을 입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그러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간절한 믿음. 이 간절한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이 가나안 여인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인의 간절한 믿음은 끈질긴 믿음이기도 한 것입니다. 끈질긴 믿음입니다. 계속 주님의 그 말씀에 주님의 응답을 받기를 원하는 끈질긴 그러한 믿음. 여기 본문 말씀에 보니까 23절에 보면 이렇게 이 여인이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렇게 소리 지르니까 예수님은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대답하지 아니하신 것은 거절 아닌가요? 근데 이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대답 아니하셨지만은 그것은 거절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고 또 나의 문제를 인하여서 간절하게 끈질기게 기도할 때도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가나안 여인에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라 하다는 이러한 말을 들었을 때 가나안 여인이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만일에 그 가나안 여인이 나라고 한다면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니, 지금도 우리가 이 가나안 여인처럼 아주 심각한 문제, 중요한 문제가 나에게 있고 내가 그것을 주님께 주야로 부르짖고 있는데 아무 응답이 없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가나안 여인은 하나님의 침묵에도 불구하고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어떨 때 기도할 때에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이 가나안 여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그래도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인내를 가지고 끈질기게 간절하게 주님께 나와서 부르짖는 그러한 믿음을 갖게 되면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알 수 없지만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큰 믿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가나안 이방 여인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여인처럼 멸시를 받을 때 마치 개와 같이 비유당할 때도 이 가나안 여인처럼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끈질기게 기다리는 이러한 가나안 여인의 그 믿음을 우리도 본받을 때에 우리도 이 여인처럼 큰 믿음을 우리가 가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다리면은 처음에는 개로 이 여인을 비유했던 그 주님께서 나중에는 이 가나안 여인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살아갈 때에 세상적인 문제 때문에 우리가 멸시받고 조롱받고 고난과 환난 가운데 우리가 있을지라도 정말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우리가 바란다면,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분명히 언젠가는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네 믿음이 크도다 하는 칭찬을 해 주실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축복하신 그 순간, 그때로부터 이 가나안 여인의 딸이 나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저 편하게 무덤덤하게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떨 때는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놓치지 아니하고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고 주님을 바라봄으로써 참 놀라운 응답을 체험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살아간 날 동안 어떨 때는 고난이 있을 수 있지만은 그것을 이 가나안 여인처럼 우리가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끈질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또 우리의 가정을 우리 교회를 놀랍도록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축복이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에 주님께서 가득 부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